여러분, 코코팜 젤리 아십니까? 오늘은 저희 얼라들이 정말 좋아하는 코코팜 젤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탱글탱글 알갱이가 끝내주는 복숭아맛 코코팜하고 노란 빛깔이 끝내주는 황도, 그리고 후르츠 칵테일 작은 거 한 캔을 준비합니다. 이거 말고도 캔 포도, 캔 망고, 캔 귤 등등 어떤 걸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제 코코팜 알갱이가 잘 섞이고로 흔들어준 다음 코코팜 300cc를 대접에 부어줍니다. 여기다가 설탕 3스푼 약 30g을 부어주고 한번 저어준 다음 전자레인지 2분 정도를 돌리가 설탕을 완전히 녹으면서 코코팜이 미지근해지게 만들어줍니다. 후르츠 칵테일 220g짜리 작은 거 한 개를 손 안 비고로 조심해서 딴 다음 그릇에 담아주지 마십시오. 저처럼 바보같이 담아두면 그냥 설거지거리만 늘어날 뿐입니다. 나중에 캔 따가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황도를 두 쪽, 딱 두 쪽만 꺼내가 접시에 담고 4등분씩 총 8등분을 해줍니다. 아따마 도마 쓸라고 꺼내놓고는 받침대로 쓰고 자빠졌네요. 저게 뭐하고 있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잘라줍니다. 설탕을 녹이면서 미지근해진 코코팜에다가 젤라틴 가루 2스푼 약 10g 정도를 넣어준 다음 젤라틴 가루가 골고루 퍼지고로 잘 섞어줍니다. 그러고 이유식을 한 번씩 해보셨다면 없을 수가 없는 150에서 200cc 정도짜리 크기 작은한 밀폐용기 4개를 준비해가 컵 2개에는 후르츠 칵테일 절반 정도를 채워줍니다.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다른 컵 2개에는 황도를 넣어줍니다. 전 중간에 배고픔을 견디지 못하고 주워 먹는 바람에 두 쪽씩만 넣었는데 4쪽씩 넣어주시면 good good good입니다. 이제 과일을 담은 용기에다가 젤라틴을 녹여둔 코코팜을 골고루 부어줍니다. 얼라들이 니께 크네 내께 크네 할 수가 있으니 공평하게 나누는 거 잊지 마십시오. 저희 집은 다행히 둘 다 남의 떡이 커 보이는지 줄 때마다 서로 둘이서 바꿔무니까 만족감을 느끼더라고요. 그래가 대충대충 해줘도 괜찮더라고요. 이제 요대로 뚜껑을 덮어가 냉장고에서 4-5시간을 감아놔둡니다. 가능하면 냉장고에서 냉기가 나오는 구멍 바로 앞에다 두십시오. 4시간 후에 젤리통을 꺼내가 칼로 사이드 부분을 이렇게 슥슥 한번 긁어준 다음 뒤집으면 젤리가 쏙쏙쏙 나올 겁니다. 코코팜 젤리 탱글탱글하게 잘 나왔네요. 얼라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른들도 맛깔나게 즐길 수 있는 코코팜 젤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